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야.
아우.
너무 이쁘지 않아? <laughs>
음!
응.
어머니, 이 집 김치찌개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아무도 안 먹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우와. 우리 뺀지. 뺀지.
부산의 깡통시장을 찍으려 볼게요. 꼬시장.
끝시장.
어.
당면, 당면 맛이. 이게 유명한 비빔 당면입니다.
어, 비빔당면. 깡통시장 검색하잖아요? 이게 꼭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더라. 와, 떡이 말캉말캉말캉.
부산 오면 또 어묵이죠.
그렇죠. 예.
에.
와. 자, 뉴진스, 뉴진스 팬심으로.
어? 부산?
와. 짠. 자, 저희는 깡통시장 일 편으로 돌아올게요.
음.
어머.
나 이 떡, 떡 하나만 좀 사 먹자.
그러니까.
떡 하나만 사 먹자.
와, 이거는 무슨 떡이라 그래요?
오메기떡에.
오메기 떡이에요.
이게 오메기야?
네네. 부산에서 유명한 떡.
아, 오메기는 제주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제주에도 있는데 제주에는 도비살 갖고 하고
예.
네.
우리 집은 쑥 찰떡 갖고 하고.
이거 사세요, 빨리. 이거 이, 사러 오신 거야?
보니까 이 떡보구만. 어? 원래도 사서 먹는 집이에요?
뭐 스트레스가 많아요? 뭔 스트레스가 있어? 얘기해봐.
아, 취준생이야.
취준생이야.
자, 취준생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단 거 먹으면서 좀 힘 좀 내야지.
잘 되라, 잘 되라. 아이, 됐어. 우리가 사줄게.
우리가 사줄게.
아이, 우리가 사줄게.
자, 하나 샀어요? 네, 어머나, 하나로 되겠어?
아, 예, 하나만 더 줘보세요. 어, 가서 이따가 생각나면 또 먹어. 아, 어, 잠깐만, 얘 돈을 계속 떨어뜨리네.
그래, 하나 더 사. 왜 자꾸 돈을.
돈 많은가 봐.
아이고, 사진 찍어줄게요. 취업하라고.
자,
자.
저희 아까 저 아가씨 거랑 해서 세 개 계산해 주세요. 네.
어우, 나 또 떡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어머!
야, 너무, 너무 이쁘지 않아? <laughs> 시장 오면 이런 거 먹어줘야 돼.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팥도 보니까 직접 삶으신 거랑 앙금이랑 같이 해가지고 해주시는 건데. <laughs> 어, 형이 입에서 이게 말캉한 게 떠나는 순간 느꼈어. <laughs> 와. 음.
이런 떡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
그러니까요. 와, 뭐 쫀득쫀득 쫄깃쫄깃도 없어. 그냥 스르륵 하고 없어져.
그냥
몇 년째 팔고 계신 거예요, 이 떡을?
어머님부터 시작을 하셨거든요.
음, 이, 이게 오메기입니다.
예, 사십 년?
그러네요.
부산의 오메기. 저 쑥 인절미 같은 거잖아.
부산 오메기.
속에 앙금을 또 넣어.
넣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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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요만한데 저걸 팥으로 다 감싸.
저 이제 이게 다 팥이야. 쑥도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아,
야, 떡 진짜 맛있다, 여러분.
야, 이거
깡통시장에 오신 분들은 석천이 추천.
어.
이거 뭐 드셔야 돼.
혹시 일로 전화하면 택배도 돼요?
네네.
돼?
택배도 돼요. 어, 잠깐만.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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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나 찍어봐봐. 어.
청년 특집.
자, 여러분, 부산 오메기 또 택배 된대요. 아셨죠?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네. 음. 아, 추억의 사라다빵. 음. 네네네네.
저희 폰 주세요.
식혜 하나 사가야 되겠다.
음.
식혜가 우리 집인데 하나 드릴게 내가.
아, 어머.
석천씨.
하나, 둘.
간판이 왕중왕이 너무 웃긴다.
그러니까, 어.
만두네.
우와.
어, 본토에서 오셨어요?
네네, 중국에서 왔어요.
우와. 저, 저거 만두.
존맛탱이죠?
아, 저게 고티예요?
<laughs> 어.
네, 꼬태예요.
저거?
어, 꼬태는 시키면 조금 기다려야 돼요.
이건 뭐라고요?
생중포요. 첫 번째 메뉴.
나는 이거 땡겨.
야, 생전에 한번 먹어봐야 되는 건가? 생전포.
저희 많이도 말고 두 개, 두 개, 세 개만 해가지고 육천 원에 파실 수 있어요?
요거 요렇게 하나씩.
아, 그러면 서비스로 드릴게요.
아니야, 돈은 낼게요.
아예 돈은 내야 돼요. 예, 예, 어, 어, 아, 이거 다시 또 대표 주시는구나.
돈은 낼게. 오, 이거 바로, 야, 이래야 맛있지.
아니, 근데 한국에 언제 이사 오신 거예요?
이 년 됐어요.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한국에 오셔가지고 또 시장에까지 들어오셨을까?
부산에. 오.
실제로 진짜로 아예 한국어를 거의 못하세요.
아예, 아예 뭐, 뭐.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하오츠마?
모르시네. 어, 하우스 마?
어, 맛있어요.
에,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먹는 거는 또 먹는 중국어는 또 하거든.
야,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딱
야,
아, 그 육주는 조심해 드셔야 돼요.
보여줘요. 네.
아니면 그 육주 튀어나올 수 있어요.
아, 이거 육즙이 튀어나와요.
이거 조심해서 먹으라고?
어. 자, 우선은 요거를 인서트를 한 장 찍을 수 있게.
아, 예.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발견하는 메뉴들이 맛있다니까.
음. 뭐부터 드셔보실까요?
저 예요.
네. 참 배부르다는 거 그지부렁쟁이에요.
저 만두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도 만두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어디 보자. 응.
음, 약간 피가 찐빵피 같다.
와, 난 너무 <coughs>
음.
음.
와.
만두피가 아니고 찐빵피야.
어, 두툼하네요.
두툼해.
근데 발효를 해서 무거운 게 아니고 가벼 폭신폭신해.
음. 폭신폭신. 음.
찐빵식 만두.
음.
저는 얘가 제일 기대돼요.
안에 뭐 뜨거워서 터지나?
응! 응.
뭐, 뭐 나와? 육즙.
우와!
어.
봤죠?
찍었어?
음!
음.
와!
음. 하우츠, 하우츠.
很好吃.
고기 육즙을 뭘 넣나 봐. 음.
와, 진짜 이렇게 약간 안에서 국물이
음.
이 맛있는 기술을 가지고 왜 부산에 한국에 오셨는지 한 번만 여쭤봐 주세요.
그래.
어.
아드님이랑 같이 부산에 왔어요.
아, 아드님?
아드님이에요?
하위, 온 집안이 오셨네.
그러니까
중국 어디서 오신 거예요?
사장님이 고향은 호남성인데요.
어.
호난성.
얘는 상하이 요리예요.
상하이 요리.
상하이 요리예요.
이거 삼십 년 전 했어요.
<laughs> 아, 그러면 여기, 여기에다가 상하이 삼십 년 전통이라고 꼭 써놓으세요.
그래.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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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한 입 먹어볼까요?
어, 호떡 아니에요?
이거 호떡 같은데, 호떡 같은데, 아, 형 한 입, 이거 한 입 먹어봐요.
어. 호떡 같은데 그 안에 다른 게 있네.
어? 안에 떡갈비 들어가 있어.
소고기, 소고기가 들어가 있어, 소고기.
응, 응. 중국식 떡갈비가 들어가 있는 호떡이라고 보면 돼요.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응. 야채 호떡인데 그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와, 근데 아까 저 그 고기 육즙 생점포.
맛있어요.
와, 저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미쳤다. 어. 형이, 형이 웬만하면 한, 음식, 한 음식 두 입 이상 안 먹는 거 알지?
음!
네.
음, 이런 집을 발견해야지. 음. 아우, 사장님, 내가 너무 좋아하는 문어인데. 아우, 감사합니다. 나 이제 깡통시장 사랑할 거야. 뭐 하는 짓이야. 어머, 너무 맛있어. 어쩜 이렇게 부드러워요? 음, 이거 그냥 맥주 안주 끝판왕이야. 야, 원일이 말고 너랑 해야 되겠다. 일로 와. 너무 맛있어. 맛있지? 왜 안 나요?
형, 우리 경석이도 입이 있어요. 왜 그래? 어? 어, 그치. 어.
아, 이거 빨리 사야 돼, 너. 잠깐만요. 몸으로 표현해야 돼.
좀 줘요, 줘.
잠깐만요. 야! 사장님, 이렇게 막 주시면 어떡해요.
아, 이런 건 반칙이야.
나 사줘, 이거. <laughs> 숙소 들어가서 먹게.
응. 야, 이거 잠깐만.
너무 맛있어.
형, 이거 서울에 좀 사갈까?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얼마예요, 한 팩에?
우와. 아우, 자꾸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 또, 아우, 사장님.
어?
문어 플러, flirting을 하시네.
네, 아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요거 여기다 놓고 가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다.
음. 와, 진짜 많이 주신다. 아, 사장님 조금씩만 주세요. 아니, 남들이 보면 진짜로 늘 항상 이만큼 주시는지 아시잖아요. 어머.
저녁에 술 많이 드시라고.
저녁에 술 많이 드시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일로 와봐요.
카메라 등지고 있을 거예요?
돌아요.
자, 일로 오세요.
저희요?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아, 울산 살아?
천안 살고 울산 살고.
근데 데이트예요?
호주에서 만나가지고.
롱 워홀 워홀.
서울 대학.
아, 근데 여자친구가 약간
네.
에이아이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그래요? 나 얼굴을 못 봤어요.
약간 에이아이 왜, 왜 우리 왜 보정한 얼굴 있잖아.
아! 약간 뺀덜뺀덜한 얼굴 약간.
보정해서 눈은 키우고 턱은 깎고 한 거를 그냥 타고난 거야. 어, 되게 웃긴다.
와, 형이 아니 여자분 외모도 그렇게 예쁘게 볼 줄 알아요?
네, 되게 독특한 매력을 갖고 있어요, 여자친구가. 맞죠? 약간
본인은 어떤 얼굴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살찐 얼굴.
<laughs> 아니 잠깐만, 그러기에는 너무 예쁘게 눈화장을 좀 한 것 같은데요?
화장 완전 했습니다.
<laughs> 형 몰랐죠?
화장을 했어?
화장했어요.
아, 그랬구나.
어, 화장이 너무 예쁘게 돼 있더라고.
아니, 둘이 되게 어. 재밌는 커플이네. 남자친구 어디가 이렇게 좋아요?
Sweet요.
경상도 남자인데 sweet해. 끝난 거거든.
sweet하면은 약간 멍게 같은 맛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약간 어? 게이 같은 맛이 있어요.
게이 같은 맛이 있어요. 예.
경상도 남자가 sweet하다. 약간 게이 의심설이 있습니다.
아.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뭐가 맛있었어요?
이거 처음 먹어봤어요.
아, 이게, 이게 지금 첫 끼예요?
여기 처음 오는구나. 네. 저 이, 이건의 떡볶이도 좀 맛있는 것 같아요.
혹시 만두 좋아해요?
네, 좋아.
만두 좋아해요?
저거 저거 동그리 만두. 어, 맛있어, 맛있어.
먹었는데 육즙이 쫙!
먹어보겠습니다.
어.
좋을 때네요.
진짜 예쁠 때다 둘 다.
안녕.
어, 인터뷰 고마워요. 나 이제 형 딱 밥 한 숟가락만 들어보면 끝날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아직 밥을 안 먹었군요.
밥을 안 먹었어요. 내내 놀았는데 쌀 한 톨 안, 아, 떡이 들어갔나?
자, 저희가 <laughs> 이 정도면 밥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냐면은 제가 어, 어디를 가나 맛있는 메뉴들의 원조가 있는 데는 제가 꼭 가보는 스타일이에요.
응.
여기 낙곱새 원조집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낙지, 곱창, 새우.
낙지, 곱창, 새우.
최고의 조합 아니야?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조합으로 끓인다는데 원조집이 있다니까. 한, 어, 예.
여기에.
한 번만 가보시죠.
여기가 원조야?
어, 한 번은 먹어보고 싶었어. 지금은 저희가 이제 깡통시장에 있었잖아요.
응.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면 국제시장인데, 국제시장, 어, 한번 저쪽으로 넘어가 봐요.
그래, 국제시장 가보자. 나도 국제시장 안 가봤어. 우와, 이런 집이 있어?
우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되게 되게 유니크한데 여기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어서.
아, 아, 여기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래.
어, 잠깐만, 냄새가 다르다.
전국에서 여기만 먹을 수 있는 집이래. 예.
요 한 칸 밑에 골목에
네.
예, 예.
평화치과라고 있어. 평화치과 골목 안으로
네.
그 골목
들어가면
네.
안으로.
허름한 집이 있어.
어.
거기 가면 돼지고기 김치찌개 찜인데 거기는 소리 소문 없는 집. 그 맛집 최고.
어.
우리 손님 오면
오. 오.
무조건 그 집 보내시는구나.
내가 글로 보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이 집 김치찌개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어머니 우리 먹지 마?
아무도 안 먹어.
아무도 안 먹어?
와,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우와.
김치가 아니야.
아, 그래요? 얘는 뭐예요? 어, 아, 저게 김치찌개예요?
맛있겠는데?
하, 뺀찌 먹었어요. <laughs>
동네 분들이 여기 맛있다고 와 난리 쳤는데 안 찍어주시네.
야, 안 찍어주시네. 안 찍어주시네. 여러분들 그냥 이건 저희가 들어가지 않고 소개하는 맛집이니까 지금 저희가 향기로만 판단하기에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
맞아.
어머니 나중에 저희가 그냥 개인적으로 먹으러 한번 와볼게요. 예. 예.
우리 뺀찌. 뺀찌. 안녕하세요. 저 하나만 싸주세요.
땡초 먹는데?
응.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하나 얻었다. 김치랑 어묵이랑 고기를 이렇게 해서. 원이랑 원이랑
어, 한 입 얻어 먹었어?
나 한 입 먹었어. 없어.
아, 뭐야, 상추 꼬다리잖아.
가서 한 입만 달라 그래. 싸주셔.
형, 후 해봐봐.
매워.
우와!
매워.
어? 다시 한번. 와, 씨.
매콤 매콤. 와. 와, 고추를 살짝 넣었는데 와.
우와.
우와.
저 등대는 뭐야?
용두산 공원.
야, 여기가 용두산이야?
전망대, 전망대.
어, 용두산아 내가 왔다. 용두 맞지 않니?
너 몰라요. 자, 자, 여기는 이제 국제시장이에요. 국제시장은 팥빙수 골목도 있고요. 여기에 그 원조 메뉴 낙지, 곱창, 새우는 누가 할까?
새우눈.
너, 너, 너.
새우, 새우.
어머, 고가구들이다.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좋아했었는데. 어, 예쁘다 여기.
길 자체가 너무 예쁘네. 어, 저기다, 저기다.
어디?
저기, 저기 써있네. 본점이라고 오십 년 전통.
아,
계세요. 저희 밥 먹는 거 석천이 형이랑 먹는데 잠깐만 찍어도 돼요? 네, 아예 감사합니다. 형, 뭐 먹어볼래요?
낙곱새.
낙곱새. 어, 잠깐만요. 단계가 있어요. 보통 맛, 순한 맛, 매운맛.
여기 부산의 매운맛 기준이 뭘까?
<laughs> 사장님, 보통맛 먹을까요? 매운맛 먹을까요?
보통 맛이 좀 맛있는데요.
아, 보통 맛이 좀 맛있어요? 매운맛이 많이 매워요?
그렇게 많이는 안 매워요.
보통맛?
그럼 보통 맛? 오케이.
오늘 우리 촬영이 여기서 끝나는 거죠? 이거만 먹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년 된 거예요? 오십 년 된 거예요, 여기?
네, 여기 있죠.
와, 오십 년이면 칠십 년대에 시작하셨나 보다.
칠십이 년도부터. 오, 잠깐만.
우와.
석천이 형이랑 동갑이네요?
나 아니죠. 칠십일 년이니까 나는.
아, 아. 이건 좀 이따가. 중간 비주얼. 하나, 하나, 둘, 셋. 슈. 와, 너무 예쁘다. 아, 자꾸 열면 안 되는데. 자, 어, 어.
자꾸 열지 말라잖아.
네.
우와, 야. 오, 밑에 양념이 그냥 깔려 있는 게
이 셰프는 생각보다 체격이 좀 큰데.
그럼요. 제가, 제가 호동이 형이랑 비슷합니다. <laughs> 네, 와.
다 익은 건가요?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와.
와.
보통 여기다 넣고 비벼 드신다는데 그래도 한 입은 한번 먹어봐야죠.
아니,
낙지, 곱창, 새우를 당면이랑 썰어럭 건져서. 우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건 그냥 퍼먹어도 되겠다.
음. 자, 낙곱새, 낙곱새.
맞아. 이 닭갈비도 아닌데 해물탕도 아닌데 오징어 볶음도 아닌데 하는 그 향이 있어요. 아, 참 묘해, 이 낙곱새라는 메뉴가.
어디 보자.
어, 음. 이게 낙지랑 새우가 들어가면은 기대하는 맛이 있는데 곱창이 들어가면서 나는 그 오묘한 buttery한 고소한 맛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대창이잖아요. 입에 들어가서 대창이 터지는 순간 육즙이 팡! 약간 쏘네, 육즙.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묻히고 먹어요?
나이가 있잖아요. 이 나이에 이, 이, 이렇게 하루 종일 밖에 그냥 땡볕에 돌리면 입이 안도 안 무절어져요.
<laughs> 혀도 꼬이고. 아이고.
어? 근데
음. 아, 맛있다.
먹을만 하네.
내가 이래서 원조집을 와보고 싶었어.
음.
아니, 서울에서 먹는 낙곱새는 형 솔직히 이 맛 아니잖아, 그치?
음. 다른 지점 한번 가봤거든.
이 맛이 아니잖아, 그치?
왜 달리 느껴지지?
어. 이 집게 조금 더 고습고 감칠맛이 딱 좋네. 음.
새우가 뭔가 좀 고소해.
음. 음. 아, 안 되겠다, 씨.
느낌이 그래.
어.
와, 이걸 또 이렇게 밥에다가 요게 또 김가루를.
원래 여기에 콩나물이나 부추를 넣어서 먹잖아요.
네.
저는 우선은 오리지널로. 아우!
와, 이거는 한 번 시작하면.
낙곱새에서 이 맛이 나야지 별미라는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넣어가지고 딱 밥이랑 같이 먹잖아요. 김가루 뿌려가지고. 왜 우리 곱창이나 닭갈비 먹고 나면 볶음밥 해 먹잖아요. 그 볶음밥 맛이 그대로 여기서 바로 나요. 볶을 필요가 없어. 음.
근데 진짜 낙곱새는 낙지와 새우 사이에 있는 곱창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이게 연결고리인 것 같아요.
아, 본딩 하는 것 같아. 음. 곱창이 진짜 고소함을 엄청나게 터트린다.
네. 버터도 버터인데 저는 마가린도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 마가린 같은 역할이 있네.
약간 불량 학생인데 되게 분위기 잘 맞추는 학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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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이제 낙곱새까지 먹었으니까 한숨 자도 되죠.
음. <laughs> 인정. 음.
근데 낙곱새 맛있다.
음.
아니, 손님이 다 안 계셔서 여기 약간 브레이크 느낌이어가지고.
음.
아.
음. 우와.
정신가
형, 이거 곱창 추가 얼마예요?
만 사천 원.
나 혼자 딱 일 인분에 곱창 추가 딱 해가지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응.
안녕하세요.
음.
그 옛날 있는 재료 맛있는 거 이것저것 막 넣고 끓이던 약간 섞어찌개 느낌인데.
맞아요. 우리 집 옛날에 화곡동에 시장통에 있었거든요. 목동 쪽에. 거기는 가면은 곱창이랑 대창은 옆에다가 놓고 그냥 고기 사면은 이렇게 한 줌씩 집어가지고 봉투에다 이렇게 뚫뚫뚫 매가지고 주셨었어요. 음, 음.
음,
우리는 집에서 곱창 전골을 참 잘 해먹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싼 재료였구나.
네. 근데 요즘은 대창의 수요가 너무 많고 공급이 적으니까 비싸졌는데, 실은 옛날에 이렇게 대창이랑 곱창이 이렇게 안 비쌌었잖아요.
음,
그쵸? 아, 안 드셨었어요? 그런 거는? 그래, 그러니까 원래 음, 안 먹는 재료여서 우리는 그냥 의도다 먹었단 말이야.
그치. 사람들이 안 먹었지. 응.
음. 요즘 그 너무 비싸. 남의 내장이라고. 아, 제가, 제가 곱창 전골을 무지하게 좋아해요. 근데 곱창 전골은 아직까지도 저는 한국 사람이지만 칼국수살이나 라면사리가 아니라 이상해요. 얘는 꼭 우동사리여야 돼. 그쵸? 하, 이 그 우동사리와 이 곱창의 그 고소함이 같이 엮이는 그 묘한 매력이 있어.
왜죠? 우동사리 하면 미끌미끌했는데.
약간 미끌미끌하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같이 먹었을 때 맛의 합이 좋아요.
그게 또 들어가요?
형, 한 가닥만 먹어볼래요?
참 대단하네.
한 가닥만 먹어봐요. 한 가닥만.
참 대단해. 한 가닥 먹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유, 정말.
아까 요 사리 위에 양념장 한 숟가락 얹어주셨잖아요. 그 양념장 한 숟가락이 더 들어가면서 얘가 살짝 더 자극적으로 변했거든요. 잘하는 집은 이유가 있다. 어? 음.
음? 대창을 걸고,
이거 봐, 우동은 입안에서 음. 돌아다니잖아.
예.
그걸 잡기가 힘들어.
잡기가 힘든데 이 끈적끈적한 면이랑 고소한, 왜 형 정호영 셰프님 메뉴 중에 버터 우동 있는 거 알죠?
땡글땡글해가지고. 응?
우동면에다가 찌유를 두른 다음에 버터를 한 조각 위에다 딱 얹어줘요.
네.
그러면은 그 따뜻한 우동의 기운으로 버터를 싹 녹여가지고 비벼 먹는 거거든?
아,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거든요? 얘가 이 국물이랑 같이 해서 먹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매콤한데 버터 우동 같은 느낌이 있어.
어,
아, 나 이거는 라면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어, 낙곱새 라면. 어?
낙곱새라면 익지 않아? 어우, 맛있다. 지금 맛있네. 응?
음.
약간 좀 양념 진짜 더 들어가고 더 조금 쫄아가지고 이 곱창에서 나온 기름들이 이제 싹 그냥 퍼졌을 때 맛있네.
양념이 좀 더 들어가니까 좋죠. 맛이 익었어.
낙지 빨판에서 씹을 때마다 쫙쫙 양념 나오는 거랑 곱창 하나 넣었을 때 기름 막 고소한 게 입에서 막 이렇게 녹아내릴 때 그 맛이 좋네.
고소한 거라.
새우는 모르겠어.
새우는 전체적인 감칠맛에 달큰한 감칠맛 담당이에요, 보니까. 음? 새우의 달큰함, 낙지의 시원함, 곱창의 고소함이 싹 삼박자가 진짜 잘 맞춰준 것 같아요. 근데 양념장이 칼칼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느끼하지 않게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건 진짜 여자들을 위한 음식이다. 여자들이 너무 좋아할 음식이야. 음,
근데 이거 저녁에 딱 요거 하나씩 소주.
소주랑.
하, 오늘 낮이라는 게 천추의 한이긴 하다.
아.
음,
근데 우리 부산 내려오자마자 깡통시장, 국제시장 달려와서 하루 종일 시장을 밖을 구경도 못했는데 언제 나가요?
음,
우리 여기 개미지옥 아니에요?
개미지옥이네.
바다는 언제 가? 부산 왔는데 여름에 바다는 언제 가냐고.
어? 잠깐, 여기 서울 아니었어요?